큰 변화뿐만 아니라 작은 변화도 적극행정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시청 첨단교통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병권 주무관입니다. 스마트 스쿨존 보행안전 시스템은 안전바 형태의 시스템을 구축해서 보행신호의 녹색과 적색에 따라서 안전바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서 원천적인 사고 요인을 예방함으로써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의 교통안전을 강화시키는 시스템입니다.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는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그 사고 발생 요인 중에 하나인 예측 출발과 무단 횡단 등의 어린이 보행 습관을 사전에 원천적으로 차단한다 그러면 어린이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생각부터 출발해서 사업을 계획하고 추진하였습니다. 전국 최초 AI 기술을 접목한 시스템으로서 AI 영상 검지 기술을 접목시킨 카메라를 설치해서 녹색 신호에서 적색 신호로 변경 시에 횡단보도 내에 잔여 보행자를 검지하고 안전바가 내려오지 않도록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신기술과 원격 제어 기능은 이제 화성시 이제 미래 모빌리티 센터 안에서 그 안전바의 작동 상태 유무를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안전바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을 시에는 장비 자체 리셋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작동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 7일을 운영을 할 거냐, 아니면 등하교가 일어나는 월요일부터 금요일만 작동을 할 거냐, 그리고 시간대도 제어할 수 있도록 센터에서 구축을 했습니다. 저희가 효과 분석을 한 결과 무단 횡단이 96%나 준다는 결과를 보였고, 교통사고를 사전에 예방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스템을 도입하는 과정에서 좀 한계랑 벽에 좀 부딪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하나하나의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뭔가 성취감과 자신감을 느낄 수 있었고요. 이러한 경험이 저희 앞으로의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 본연의 업무에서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일을 좀 만들고 기획하는 담당자가 되려고 노력할 거고, 그리고 제가 맡고 있는 교통 관련 분야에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서비스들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고 도전하는 그런 공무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기존에 해왔던 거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난다고 해도 그 부분도 적극 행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담당자분들께서는 큰 변화보다 작은 변화라도 할 수 있는 업무를 좀 더 자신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극 행정 할 수 있다!